코코몽과 알아보는 여름휴가 호텔 에티켓. 우와, 코코몽이 휴가를 즐기러 호텔에 왔네요. 코코몽이 kids room을 예약했나 봐요. 우리 코코몽을 따라가 볼까요? 코코몽이 신이 났어요. 코코몽룸 입장. 어? 그런데 코코몽, 뭐 하는 거야? 객실을 어지럽히거나 침대 위에서 뛰지 말아요. 복도에서 뛰어놀거나 소리를 지르면 안 돼요.
와, 좋았어. <laughs> 신난다.
수영장에선 장난을 치면 다칠 수가 있어요. 코코몽과 함께 알아본 호텔 에티켓. 꼭 기억해 주세요.
즐거운 여름휴가 되세요.